베리 비기죠 베리 삐기지? 너밀리어네야캐페티즘인지 뭔지 성당에 교육을 받으러 가는 해롤드 한국매형은 같이 오지 말라고 했지만 왠지 해롤드 혼자 가라고 시켰다가는 성당 주변에서 주뼛거리고 배에만 하다가 그냥 올 것만 같다 그래서 일단은 성당 앞에까지만 데려다 주려고 한다 어때 가라 잘 하고 와 good luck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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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때 좀더 오케이 아 유니트 memorize야 뭔지 모르겠지만 네 가지 외워야 되네? 다 외울 필요는 없네 모두. Saturday, you're also together. Eh? Why? Cooking. No, no, no. Cooking? No. Not me. t h e don't like Korean energy. <laughs> oh. <laughs> She b r i n g never bring Korean energy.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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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roldo, did you go to church today? What t h e y s a y i n y e r Yes, next to get the a n o w n n t m u e e k e s t o b p a i s m a s t o h u o t a c a g a in a g t in o a n a h a n g e s a l e e s e o t a h e n e e d t t r e o m e m o r t i z e t r a h e y e r t e o m y o u d i d n i t m e m o r in e o i s t h i o m m o r h e i z e s m a o s a h e i m m a n o r t e r h m e i o r t s m e m o m r i z e f o u r m o n t h s n e o r d s m e m o r i z e 근데 내 에스키엔 서트피케이터부 노 박테이즘? 응, 인다방 오긴. 성당에 다녀온 해럴드. 나 보고 오지 말고 연지 씨를 데리고 오라고 한 이유가 있었나 보다. 그 놈의 망할 세례 못 받음 증명서. 그 얘길 나한테 했다가는 내가 또버럭할까봐 괜히 걱정이 됐나 보다. 마음 같아서는 성당에 찾아가서 그딴 증명서가 있기는 한 거냐고. 한바탕 따지고 싶지만 이제는 상종하고 싶지도 않다 잘 풀리는가 했는데 다시 꼬이는 것 같은 헤롤드의 출생신고기 오늘은 헤롤드의 월급을 주는 날 헤롤드가 고향으로 떠나지 않기로 한 이후 벌써 한 달이 됐다 스마트 뱅킹으로 바로 송금할수도 있지만 첫 월급인만큼 이번 한번은 현금으로 주고싶다 돈뽑으려면 집근처 ATM으로 가도 충분하지만 이번엔 은행으로 가는 이유는 작은 단위의 돈으로 돈따발 봉지로 주기 위해서다 나름대로 작은 이벤트 헤롤드가 월급으로 돈따발이 들어있는 봉투를 받으면 어떤 기분일까? 필리핀의 양대 은행 BDO 와 BPI. BDO는 SM 쪽이고 BPI는 아얄라 쪽이다. 필리핀 은행들 중에서는 계좌 만들기도 쉽지 않고 대출 받기도 쉽지 않은 두 메이저 은행. 한국은 예금자 보호가 계좌당 5천만원 정도를 알고 있지만, 필리핀은 1200만원 밖에 안 된다. 필리핀 정세라도 안 좋아지고, 은행이 파산하게 되면, 아무리 많이 넣어도 1200만원까지밖에 보호를 못 받는다. 실제 월급은 이거보다 더 되지만, 퀸아이티브의 영상을 헤롤드의 친척, 가족들도 다 보고 있기 때문에 큰 돈을 주는 모습을 영상에서는 비출 수가 없다. 그래서 실제 헤롤드의 월급이 얼말지는 밝힐 수가 없다는 게 조금은 아쉽다. 헤롤드는 자기 월급날이 언제인지도 모른다. 한마디 물어보지 않고 그냥 매형이 알아서 주기만을 기다리는 녀석. 아니, 시이 뭔지 지알아요미쳤 나보다. 하루도, <laughs> 하루 나와봐 하루도, 컴루도 하루도, 하루 하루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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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I write there? You first salary. Um, first salary, y a Already one month, yeah. So every month I give money 인데 From the next salary, I'll only send the account, yeah. Okay. Um, Very big, yeah? Very big, <laughs> yeah? You're <million> a m i l l i o n yeah? So, how, how much you want to save? You give me that money, then I can transfer money to your account right now, but How much you want to save? It's all. All? Yes. You you don't want to buy anything? Enough. Yes. Next time. Next time? Buy bike next time. Ah, you, you want to buy bike? Yes. What kind of bike? Uh, uh, uh. Uh, mountain bike. Mountain bike? Yes. Mountain bike. We have many mountain here in nice. uh, Mountain yeah? 와. <laughs> 아, 과속 방지턱. 애니웨이 유 원트 세이브 올 많이? 예. 줘. 줘. 바로 줬다. 바로 받은 월급. 자전거를 사고 싶은 헬월드. 일단은 저축한 다음에 자전거 살때 돈을 뽑고 싶나 보다. 자, 헬월드. 유어 어카 봐봐. Look at this. 여기 봐봐. How much i n

뉴원인데요, 메이드 인 코리아. 싱겁게 끝난 헤롤드의 월급 수여식, 결국 헤롤드의 계좌로 다 들어가 버렸다. 안녕, 원차레요. 언제나 아빠에게 웃음을 줄려는 이쁜 딸들 어린 딸도 아빠의 기분을 느끼는지 평소보다 조금 더방정을 떤다. 음?